신차 네비 세팅하기. 자, 올라타서 시동을 걸어야겠죠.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카드는 요렇게 요런 식으로 오더라고요. 그래서 뭐 차종별로, 제가 지금 카니발이니까 여기 보시면 YPP, 요게 더뉴 카니발에서 YPP로, 요게 메모리가 LG 거고 32기가짜리가 왔네요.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넣는 방법은 여기서 빼서, 오우 예, 빼고 요거를 끼겠습니다. 짤깍 소리가 나네요. 닫아주면, 오, 메모리 카드가 삽입되었습니다. 준비 중입니다. 부팅 후 시작하겠습니다. Smart IT Self 유보 나오네요. 오, 동의함을 눌러야겠죠? 언어 선택? 뭐 한글이니까 상관없겠죠. 동의함. 네비게이션 준비 중입니다. 갤럭시 노트 제가 이거 연결해놨고, 김천시 대신동. 오, 바로 연결이 되네요. 목적지에서 한번 눌러볼까요? 목적지는 서울타워 한번 할까요? 아니죠, 롯데타워인가? 꼭 가고 싶어요. 롯데타워 나오네요. 롯데마트, 뭐야? 롯데월드타워. 그렇죠. 여기 나중에 꼭 한번 가고 싶어요. 유보 제공됩니다. 유보는 나중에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탐색 중 10%. 이런 식으로 쭉 해서 100%. 2시간 단말기 추천을 해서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네요. 단말기 추천을 해서 안내 시작.
경부고속도로 서울외곽순환고속도로를 통과하는 경로입니다. 통행요금은 13,400원입니다.
예, 아, 간단하네요. 그냥 삽입만 하면 되네요. 그냥 끼워서 <laughs> 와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이거 뜯는 재미가 있으니까 우선은 여기까지 네비게이션 SD카드 삽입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